선생님, 오늘의 주제는요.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신을 받아야 되는 사주들이 있잖아요, 선생님. 그런데 어떤 분들은 불사단지를 모시거나 대감단지를 모시고 있으면 신을 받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지금 그런 것들이 암암리에 유행하듯이 퍼지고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은 어떤 소견이신지.
불사단지, 대감단지, 대감상자, 대감호. 그러면 저는 다르게 얘기하고 싶어요. 불사단지를 모셔놓으면 그게 단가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선생님.
불사단지를 모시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무당 선생님들의 조언도 있었겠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무당 선생님들이 설명을 제대로 했는데도, 아, 나는 불사단지, 대감단지, 대감상자만 모셔놓으면 모든 게 끝난다고 생각하는 편견이지 않을까요?
그럴 수도 있겠어요.
응. 불사단지, 대감단지, 대감옷을 상자로 넣어놓는 거는 내 조상을 모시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모셔놨으면 어떻게 모셔야 되는 건지 1년에 한 번씩 어차피 굿을 하셔야 돼요. 그분들 대우를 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대감 단지, 대감 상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럴 것 같으면 불사단지, 대감단지, 대감상자 등등 대감 옷으로 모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 왜 모셔놓냐고요. 어차피 그 사람들 대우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굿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네.
그러면 모셨어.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모시고 그냥 모시고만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모시고 굿도 해줬어요. 연년이 추수철에. 근데 내가 장사를 그만뒀어요. 사업대감 단지, 영업대감 단지. 팩트 얘기하면 영업을 그만뒀네, 사업을 그만뒀네, 장사를 그만뒀네. 퇴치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퇴치는. 태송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린다?
그럼 그 절차를 밟아서 퇴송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선생님?
어차피 또 퇴송을 해야 돼요.
네.
저는 이만저만 해서 등등 장사, 사업대감을 예를 들어서 모셨는데, 상업대감을 모셨는데, 영업대감을 모셨는데, 우리 집에다가 불사단지를 안방에다 모셨는데, 저 모시고 싶지 않아요. 불사단지를. 되는 일도 없고. 어떻게 하실 거냐. 그리고 사업, 상업, 영업 이제 접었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팩트는 그거예요. 불사단지 장사가 잘 되게 해달라고. 신을 안 받고 그냥 불사단지만 모셔놓고 싶어. 불사단지 모신 사람. 대감단지. 사업, 상업, 영업 등등 대감단지를 모셨어. 그거를 이제 그만둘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퇴송을 해야죠, 절차대로.
사람은 똑같은 거예요. 모실 때는 언제고,
그렇죠. 서운하시겠죠.
나를 버릴 때는 언제고, 버렸다, 퇴송시킨다는 건 결국은 절차를 밟아도 버리는 거예요. 배신이라는 게 속해요. 거기다 불사단지 모셔주지, 천신 불사단지를 모셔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내 안땅 불사단지일 거 아니에요. 먼씨 가중에 아내 안땅 불사단지를 모셔준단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셔.
선생님, 제 경험으로는요, 그 형제 일신, 즉 그런 사람들도 단지로 모셔준 경우가 있었어요.
어떤 경로로요?
그 무당 선생님이 돌아가신 오빠가 너 도와준다, 그분들 모셔야 된다 그래서 안방에다 모셨던 경우도 봤어요, 저는.
이것도 무당 선생님들이 잘못 가르치는 것도 있고, 또 일반인들도 봐봐요. 너 신가물이야. 신가물인데 신 안 받아도 돼. 그 이유는 너가 가기 싫다 하니까. 불사단지 모시면 끝나. 불사단지를 모시면 왜 끝나요? 그 내 조상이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냥 거기다 가둬놓는 거라고 똑같잖아. 그 제자도 아니잖아요. 근데 왜 불사단지를 거기다 모셔놔요?
그리고 그렇게 업단지라고 형제 일신을.
일반인이면 조상 할머니를 모셔놓을 게 아니라 극락전에 가시게끔 해야지. 차라리 구슬해 주셔. 어? 불사단지를 모셔도 구슬해야 된다니까요. 그 대감단지, 대감 뭐 상자 등등. 그냥 1년에 한 번씩 그냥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 구슬해 주셔. 왜 그걸 모셔놓고 또 내버리고 또 드리고, 불사단지, 대감단지 등등 안 모셔도 굿하면 재수 열어주셔요.
그래서 제발 그런 행위에 속지 마셔. 무당 선생님들도 문제 있지만 거기에서 현혹돼가지고 아휴 나 신 안 받아도 된대. 나 이것만 모셔놓으면 장사 엄청 잘 된대. 저 그거 내쳐주느라고 힘들어요.
저도 선생님이 몇 번을 그런 분들 구제하시는 걸 봤잖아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그런 사탕발림에 왜 속을까요, 선생님?
일단 불편하지 않잖아.
아, 편해서.
편하잖아. 그거 하나만 모시면 된다는데 돈 뚝 떨어져. 우리 대감님이.
근데 어쨌든
불사단지 딱 모셨나 신 안 봐도 돼. 얼마나 간편해.
모시든 안 모시든 어쨌든 그런 신의 줄기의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늘상 구슬하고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선생님.
늘상 구슬하는 건 아니죠.
근데 어쨌든 모시고 있으면 늘상 대우를 해드려야 되는 거잖아요, 선생님.
이런 대감상자를 모셔놓거나 불사단지를 모셔놓으면은 더 해야 돼요, 연연이.
그럼 저 같은 경우에 만약 제가 일반인이라고 하면 안 모시고 그냥 대우를 해가면서 살 것 같거든요.
그런 사람이 있으면은 이런 말에 안 속겠죠.
그렇겠죠.
그리고 모실 때는 신중하게 생각하죠. 우리도 제자들도 신을 모셨다가 엎으는 사람 있잖아요.
네.
이것처럼 불사단지도 정말이에요. 거기에 할머니를 모셔가는 거예요. 불사단지 말 그대로. 불사도 할머니만 있는 게 아니야. 여불사 남불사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부분도 조상의 조상이면 조상이라 이 말이에요. 조상 아내 한 땅 불사님이라 이 말이에요. 저 천년대감을 모셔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대감님 모셔줄 때도.
네.
그랬을 때 어떤 게 더 현명한 판단이냐고요. 난 그걸 되묻고 싶은 거지. 왜 이중 삼중으로 자꾸 골치 아프게 사시냐고.
그러니까 더 복잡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냥 무당말 믿고 본인은 신의 주력이라면 그냥 신을 받든지 연연히 그냥 눌린 곳은 없어요. 저 일반인으로 살 테니까 용서해 주시고 나 대우하고 살겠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저 장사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 하고 사업 재수굿이라든지 하고 사시는 분도 많아요. 그리고 요즘에 얼마나 굿이 옛날처럼 막 길지 않잖아.
맞아요.
목록이 딱 규격대로 돼 있는데 복잡하게 그렇게 하시냐고. 근데 불사단지, 대감단지, 대감상자는 정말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 무당 선생님들도 함부로 모셔주지 마시고, 일반인 구독자님들도 귀찮아가지고 단지만 모셔놓으면 된다? 요광단지 모시는 거예요, 지금? 요광단지 그냥 나 오줌 누는 요광단지 모셔놓고 툭 갖다 던지는 거냐고요.
거기에 대한 벌은 일반인이 받아요. 당사자가. 무당 선생님들은 벌 받다가도 또 용서해 주시는 부분이 있어. 신의 제자니까. 일반인이 그 피해가 간다 이 말이에요. 전적으로. 그러니까 신중하시라고. 불사단지 또 뭐라고요? 대감단지, 대감상자, 업단지, 대감 옷으로 모셔주는 사람.
없다니.
응?
네, 맞아. 상자 안에다 딱 이렇게 모셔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게 진리고 그게 원칙이고 기본은 아니라 이 말씀이에요. 어? 그 또한 신장대하고 같은 개념이에요. 우롱하는 건지 조상을. 그리고 불사단지, 대감단지, 대감상자 등등 모셔놓은 분은 연연히 또 해야 돼, 대우를. 제발, 제발 현명하셔야 돼. 지혜로우셔야 돼. 저는 여기까지 할 건데요.
네, 선생님, 어쨌든 정말로 허와 실을 정확히 찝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쨌든 일반인도 반성해야 되지만 또 그렇게 모셔주는 선생님들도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다르게 마음을 먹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더 뭔 다르게 마음 먹어요. 비판이나 안 했으면 좋겠네요, 저는.
<laughs> 아니, 옳은 소리 하는 사람은 선생님 항상 비판을 듣게 돼 있어요.
<laughs> 비판 듣죠?
네, 그래도 저는 같은 이 길을 갖고 있는 제자로서 선생님 항상 응원할게요. 사이다 같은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